됩니다. 얼른 날아가가지고 디아블로 잡을게요. 개인방에도 우버가 뜨기는 하는데 잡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저걸로 여시면 좋죠. 비번방으로. 야, 비번방 대박이네. 방 안 만들어지는 거 실화냐? 네, 지옥도 사냥 편하게 하죠. 요거 세팅도 내일 영상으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. 해머가 잘 안 맞더라고요, 저하고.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도전 던지기 시작한다. 방 안 만드신 분들 얼른 방 생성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비상 비상! 지금 바로 처치하겠습니다. 빨리 나와라. 자, 일단 얘를 잡고 대기했다가 디아블로가 나오는지를 봐야겠죠. 디아를 잡은 방에서는 안 나온다는 그런 썰도 좀 있어가지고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. 아, 이 타이밍에 이게 맞아? 아유, 너무 감사드립니다, 다들. 안뚝 이거 맞아? Ethereal 맞아 이거? <laughs> 와, 파지기 시작합니다. Ethereal 맞아 이거? 와, 그 와중에 Ethereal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케이, 디아블로가 성역을 침공했습니다. 나왔죠 지금 메시지. 지금 액트 4에서 디아블로를 잡아놓은 방이에요. 디아블로가 또 뜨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뚝배기는 귀염. 귀염 홈도 뚫어놨어요. 둘 다 홈 뚫어가지고 작업 다 해놨습니다. 갑니다. 여기 위쪽에 나오네. 네. 디아블로 잡아도 나오는 걸로. 디아블로 잡아도 나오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방금. 야, 창을 저렇게 많이 던져. 오케이. 저의 네 번째, 다섯 번째인가요? 다섯 번째 애니참 확인합니다. 당연히 으뜸이겠죠. 갈게요. 3, 2, 1. 제발. 첩. 애매하네. 애매하네요. 중급이죠, 중급. 요거는 넣어놓고.
잘 그 방 안에서 생존하시기 바랍니다. 다들 어서오세요. 와, 2000분 넘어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디아블로2 오픈 카톡, 디아블로3 오픈 카톡이에요. 뒤에 있는 괄호 안에 거는 코드니까 요 코드 입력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.
Lord of Terror.